건강을 드립니다. 자향요양병원입니다. 가슴과 배 부위에 수술을 받은 환자는 통증으로 인해 몸을 앞으로 굽히는 자세를 하게 됩니다. 거북목, round shoulder, 굽은 등 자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때 목의 과긴장을 풀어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목을 지나는 신경들은 뇌압과 혈압, 림프, 몸 전체의 신경 흐름을 조정합니다. 목은 뇌의 일부이자 자율신경의 중추입니다. 경추 일 번 위에 위치한 뇌간, 연수, 뇌신경 중 미주신경은 뇌, 폐, 심장, 위 등 여러 장기에 영향을 주며 부교감 신경계를 자극하고 면역세포, 장기, 조직, 줄기세포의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며 심장박동, 언어능력, 땀, 혈압소화 등 몸 전체를 조율합니다. 뿐만 아니라 항암 과정에 겪는 스트레스는 특히 어깨 승모근과 목의 과긴장을 유발하고 이는 근막통증 증후군, 일명 담이 발생합니다. 통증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조율을 위하여 목을 풀어주는 것은 중요합니다. 갑상선암과 같이 목을 수술한 경우에도 직접적인 목과 얼굴, 쇄골 주변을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하며 연화작용을 돕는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